코로나 19 확진자 52명, 총 156명, 신천지 39명 추가. 21일 오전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 19 환자가 52명 추가 발생했다. 국내 확진자는 총 156명으로 늘었다. 중앙방역대책본부 중대본은 이날 오전 9시 기준 코로나 19 환자가 전날 오후 4시 집계보다 52명 추가 발생했다고 밝혔다. 이날 새로 발생한 환자 52명 가운데 41명은 대구 경북에서 발생했다. 신천지 대구교회 관련자는 총 39명이며 이 가운데 대구, 경북 35명, 경남 2명, 충북 1명, 광주 1명이다. 대남병원 관련자는 1명 추가됐다. 서울에서도 확진자가 3명 더 나왔다.